나아가 앞으로의 통일시대도 염두에 두면서 지속 가능한 내포형 국민 경제의 틀을 짜가야 할 것입니다. 박노해 시인은 최근 시집 사람만이 희망이다에서 인간이 여전히 희망의 뿌리가 될 수 있는 이유로 감성의 회복, 영적 진보, 나눌 수 있는 능력을 꼽았습니다. 아마 이것은 구태의연한 인습과 자신의 좁은 자아를 파괴하고 자아 탈출을 시도하여 새로움을 구하자는 뜻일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성서를 읽고 교회에 다니는 것은 하느님의 구체적인 뜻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 위함입니다. 때문에 자아를 끊임없이 확장하여 자신 속에서 우주를 보고 우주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는 인간 의식의 확장이